아, 십 초.
구독, 좋아요, 알람 해줘. 어, 마지막으로 관장님과 코치님과 스파링 후에 어, 제 채널에 사십삼 세 타이슨 훅 도전기님과 마지막 삼 라운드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딱 보시기에도 체격 차이가 많이 나죠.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 날 겁니다. 사십삼 세님이 대충 육십 킬로그램 초중반 뭐 그 정도 된다고 제가 들은 것 같고, 제가 저 때가 아마 한 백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겁니다. 제가 앞, 앞서서 코치님하고 관장님하고 스파링 한 걸 사십삼 세님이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난 뒤라서 일단 스파링이긴 하지만 많이 긴장도 하신 듯 하죠. 그리고 일단 체격적으로 아무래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쉽게 들어오기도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원래 타격기 스파링이 훈련만 하고 스파링을 안 해보면 또 조금 미트 치고 샌드백 치는 거랑 또 느낌 좀 다르긴 하죠. 그래도 초반엔 저렇게 계속 주먹을 계속 뻗으셨습니다. 더 세게 때려도 되는데 사십삼 세님이 제가 이제 헤드기어도 안 쓰고 있고 어느 정도 때려야 될지 몰라서 저렇게 사십삼 세님도 툭툭 치고 있긴 한데, 전력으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전력으로 한번 헤드기어를 쓰고 해보라고 하시라고 하-, 어, 해보겠습니다.
아, 삼십 초.
벌써 체력이 조금 많이 떨어지신 것 같죠?
저 잽잽잽 삼 연타가 생각외로 제가 잘 맞더라고요.
십 초.
해보니까 저도 저걸 좀 앞으로 써먹겠습니다. 아, 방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웠죠. 제대로 쭉 뻗었으면 저하고 체급이 비슷했다, 비슷했다고 가정하고 저걸 맞았으면 충격이 상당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팔 라운드째입니다. 앞서 라운드에서 체력이 많이 빠지신 사십삼 세님이 좀 소극적으로 이제 저도 저보다 체격이 크신 분하고는 크게는 안 해봤지만 비슷하거나 리치나 신장이 크신 분하고 이렇게 스파링을 해보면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많이 당황스럽거든요. 아마 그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사십삼 세님은 아무래도 둘 다 복싱을 제대로 한 선출이나 그런 게 아니고 생활체육으로, 오, 방금 같은 경우에는 같은 체급이었으면 굉장한 타격이었을 겁니다. 다른 채널에서 복싱이나 스파링을 하시는 분들처럼 깔끔하게 팍팍팍 들어가는 그런 스파링은 아니지만, 어, 복싱 이제 생, 생활체육으로 아마 십오 개월 하셨죠. 우리 사십삼 세님도 저같이 아직은 실력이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스파링을 하는 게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 또 저렇게 스파링을 해보면 느낌이 그렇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저 느낌이 어떤지 스파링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어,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 지금 저런 걸 계속 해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잠깐씩 저도 호흡을 쉴 겸 기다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파링을 작년부터 다녀다 보니까 어,
십 초.
스파링 경험이나 시합 경험이 없는 분들, 특히 저도 그랬고, 한번 공격 들어오고 난 뒤에 본인이 호흡을 하려고 할 때 상대방이 계속 밀고 들어가면 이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계속 툭툭 치면서 사십삼 세님이 쉴 틈을 안 주고 계속 밀어붙이는, 어, 그런 이런 상황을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세님이 의외로 더 많이 힘들어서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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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삼 연타가 제가 잘 맞는 거 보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꽤 통할 것 같습니다. 저도 저걸 좀 제대로 연습을 좀 해야겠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들어왔는데 순간적으로 운 좋게 피했습니다. 어, 방금은 카운터를 노리신 듯한데 살짝 아쉬웠죠. 오, 순간적인 잽 좋았습니다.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계속 공격을 들어가야 방어하기도 오히려 좋습니다. 일반인 분들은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복싱 스파링을 이렇게 해보시면 보통 한 일 라운드 지나고 이 라운드쯤 되면 저렇게 가드가 자연적으로들 떨어지죠. 힘들어서. 선출분들이나 전문적인 프로 복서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가드가 계속, 어, 올라와 있는데 생활체육, 생활체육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저 느낌을 아실 겁니다. 가드를 계속 하고 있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뭐 그래서 제가 가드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아마 제 팔이 무거워서는 아니고 여러, 이런저런 이유는 많습니다. 근데 제가 기본부터 제대로 배운 게 아니다 보니 가드가 계속 저렇게 떨어져 있는 게 상황이 생겼습니다.
어, 삼십 초.
앞으로도 가드를 좀 계속 올려서 복싱 스파링이나 다른 스파링을 할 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일부러 살짝 밀어붙였더니 사십삼 세님이 마지막에 신물을 쏟아붓습니다.
아, 십 초!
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영상으로 볼 때는 많이 느리고 주먹이 좀 이렇게 마치 만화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빨리 움직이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이 한 오 초 지나니까 바로 바뀌었습니다.
아, 생각보다 조금.
예, 아픕니다. 일단 아프고요. 이렇게, 예,
근데 그거는 그, 그걸 미리 말씀을 하셔야죠. 제가 앞에 벌써 육 라운드를 하고 본인하고 삼 라운드를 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예, 예. 그러니까 앞에서 관장님, 코치님 삼 라운드, 삼 라운드 총 육 라운드 하시고 코피 날 거 다 나시고 어깨 약간 탈골 비슷하게 되셨는데 이제 마지막에 제가 저 정도면 이길만 하겠다 싶어서 했는데 어, 뭐 이거 잘못했다고 그냥 저거 어디 병원 갈 뻔했습니다.
<laughs>
예.
복싱 하신 지 얼마 되시죠?
저 오늘로 딱 십오 개월 됐습니다. 예, 십오 개월 돼갖고.
십오 개월 되셨다니까 나중에 이십 개월 되기 전에 한 십팔 개월쯤에 한번 제가 또 스파링을 한, 한번 또 하러 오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때는 그러면은 십이 라운드 먼저 뛰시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선수들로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렇죠.
나중에. 일단 무조건 저를 죽이겠다라는 그런.
예, 일단은 예,
아무튼 여기가 미아동에 있는 위빙 복싱, 복싱 클럽인데 저희 저 관장님하고도 이제 인터뷰를 잠깐 할 건데 관장님도 다 선출이시고 코치님이랑 오늘 신나게 맞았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무튼 앞에 영상도 나갈 거고 덕분에 오늘 즐거운 경험, 재밌는 경험하고 갑니다.
아, 저 너무 반갑고 영광입니다.
감, 감사합니다.
예, 예, 대대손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구독, 좋아요, 알람 해줘.